건아야. 엄마 줘. 엄마 들을게. 엄마 들을게. 일로 와. 저기 가야지. 누나 데리러 가자, 누나. 엄마, 엄마, 엄마 줘. 무거워. 엄마. 엄마 들을게. 엄마 들으면 안 될까? 아니야? 건아 들을 거야? 그럼 이것도 같이 들어. 여기도. 응, 두 개 다. 네, 가자. 고마워. 가자. <laughs> 저거 어떻게 할 거야, 이거? 응, 가. <laughs> 딸기 다 어떻게 됐어? 딸기 다 도망갔어. 엄마 들어, 이제? 줘.
다 나왔나?
아, 응, 엄마 들을게, 이제. 응, 가자, 가자. 응, 가자. 응. 안 무거워? 괜찮아? 엄마 들어줄까? 아니야? 건아 들을 거야? 응, 어떡해, 딸기.
아, 진짜 왜 그런지야.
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해줄게, 엄마가. 응? 야, 여기 주머니. 그렇지. 가자. 응, 가자.